안녕하세요. 물푸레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다른 게 아니라 지난번에 저희 친구가 저 미산면에 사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블루베리랑 대추도 판매했었죠. 사과도 판매도 했었고, 사과 추석 때쯤에 사과 판매했을 때 사드신 분들이 너무 맛있다고들 많이들 하셨어요. 전화도 오고 문자도 왔는데 이번에는 그때 추석 때 팔았던 거는 뭐였지? 홍로 사과를 판매를 했었고요. 이번에 사과를 부사랍니다. 부사인데 사과가 정말 맛있어요. 아삭아삭하고 물도 많고 정말 달고 맛있더라고요. 근데 요 태봉농원에서 이 부사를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요즘에 사과들은 아침으로 하나씩 드시면 너무 좋은 거 아시죠? 예. 이렇게 해서 태봉농원 연천 청정지역 태봉농원에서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러니까 사과 필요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자막에다가 전화번호하고 태봉농원하고 전화번호랑 올려드릴 거니까 그렇게 거기다 보시고 그쪽으로 문의하셔서 주문해서 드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사과즙도 하고 부사 사과도 판매를 하니까요. 예, 제가 부사는 10kg에 36개 들어가 있다고 그래요. 7만원이고요. 네, 요렇게 해서 부사가 10kg에 36개 7만원이고요. 10kg에 44개짜리는 55,000원이랍니다. 사과즙은 50봉지에 35,000원, 택배비 포함. 전부 다 택배비 포함이에요. 예, 사과든지 사과즙이라든지 이렇게 해서 다 택배비 포함이 들어가 있는 택배비가 포함된 가격이고요. 예, 사과즙도 너무 맛있고 좋아요. 예, 달달한 게 아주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청정지역 부사 사과 정말 좋죠. 아주 맛있고 달고 아삭아삭한 게 정말 맛있습니다. 예, 사과 필요하신 분이나 사과즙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태봉농원으로 문의하셔서 주문을 해서 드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오늘 사과 영상 찍어서 올려드렸으니까 사과 필요하신 분이나 사과즙이 필요하신 분은 꼭 주문 많이 많이 해서 드세요. 예, 오늘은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